강지연 기자, 백종원의 골목식당에서 백종원이 조보아의 장사 실력에 연신 감탄했다. 10일 방송된 SBS 백종원의 골목식당에서 백종원 이 조보아의 장사 실력에 연신 감탄하는 모습이 방송됐다. 조보아가 다코야키 집을 방문했다. 조보아의 방문에 다코야키집 사장은 화색을 띠면서 조보아를 맞이했다. 조보아는 위생장갑을 끼자마자 곧바로 다코야키 만들기에 돌입했다. 다코야키집 사장은 조보아에게 친절하게 다코야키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줬다. 조보아는 꼬챙이로 능숙하게 다코야키를 만들기 시작했다. 모니터로 조보아의 다코야키 만드는 모습을 보던 백종원은 내가 원하던 게 손님 앞에서 저렇게 하는 거야 라고 말하며 연신 칭찬과 감탄을 아끼지 않았다. 다코야키집 사장도 조보아를 보면서 잘한다고 말했다. 그런데 능숙하게 일하는 조보아 옆에서 다코야키집 사장은 미숙한 모습을 보였다. 자꾸 실수를 하는 다코야키집 사장을 향한 백종원의 지적이 이어졌다. 모니터로 상황을 보고 있던 백종원은 자신이 가게로 갈 필요가 없을 것 같다고 말했다. 이어서 백종원은 지금 상황이 다코야키집 사장의 충격요법으로 좋을 것 같다고 덧붙였다. 백종원의 말에 백종원 대신 김성주가 다코야키집으로 갔다. 백종원의 골목식당은 매주 금요일 밤 11시 20분 SBS에서 방송된다.